자, 비상 국어의 문법 요소 두 번째 시간 표현입니다. 시간 표현. 자, 시간 표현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 너무 당연히 세 가지죠. 뭡니까? 과거, 현재, 미래예요. 자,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오는 게 사건이 발생한 시점이라고 말하는 이 사건시라는 것과 말을 하는 시점, 말을 하는 시점을 발화시라 그래. 이 뜻을 아셔야 돼요. 사건시와 발화시. 왜냐하면 선택지에서 과거, 현재, 미래라고 안 나오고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선다, 혹은 발화시가 사건시보다 앞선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 지금 보시면 밑에 바로 나오죠. 과거 시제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는 시제이다. 이게 바로 받아들여지면 별로 문제가 없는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오른쪽처럼 이렇게 수직선 그어보면 제일 편해. 맞죠? 사건시보다 발화시가 앞에 있는 거야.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려보시면 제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바로 안 되면 그림 그리세요. 알겠죠? 너무 기본적으로는 되게 쉬운 얘기예요. 과거를 만든다는 것은. 먹다를 과거로 만들면 어떻게 되니? 나 뭐라고 쓰니? 먹었다라고 쓰죠. 또 선어말어미 나왔습니다. 아까 높임법 할 때처럼. 아, 결국 해야 되나? 어간과 어미로 나누었을 때 이 마지막에 오는 어미보다 앞에 오는 거, 쉽게 말하면 이 사이에 들어가는 말을 선어말 어미라 그러는 거야. 아까 높임 같으면 먹으시다가 되는 거잖아. 지금 먹었다가 되는 거고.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는 애들이 그냥 선어말 어미구나 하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과거의 일이나 경험을 회상하는 의미를 덧붙일 때는 뭐도 사용할 수 있다? 더도 가능한다. 되죠? 먹더라 하면 되잖아. 그죠? 먹더다는 안 되지만 먹더라 이런 거 가능하잖아요. 그 다음 또 어려운 말 나왔네요. 관형사형 어미는 동사는 요 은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니은이나 은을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의도 마찬가지. 의시할 때도 시나 의시를 사용한 것처럼 던을 사용하고요. 형용사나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는 이다예요. 던을 쓴다. 문법 용어가 지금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를 다 챙겨가려면 조금 빡빡하긴 해요. 문법 필사집 영상 보신 친구들은 그래도 이 품사랑 문장 성분 저한테 배운 친구들은 아실 텐데 그게 안 되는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지금 요 시험을 위해서는, 이번 중간고사를 위해서는 관형사형이라는 거는 그냥 관형은 무조건 체언을 꾸며주는 거야. 체언을 하면 또 모르나? 명사 할게요. 그냥 쉽게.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관형입니다. 명사를 꾸며주게 도와주는 어미예요. 자, 이런 것도 생각하지 마요. 더 쉽게. 자, 먹다 대신에 먹다 플러스 밥이야.
얘가 밥을 꾸미고 싶어. 그럼 다 대신에 뭘 써야 되니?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다 대신에 뭐 쓸 수 있니? 내가 먹은 밥 할 수 있죠. 먹던 밥 할 수 있죠. 맞니? 그래서 은과 던이에요. 근데 먹은 밥, 먹던 밥 하면 시제가 뭐가 돼? 과거가 되잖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먹다랑 밥을 결합하는데 과거로 결합하고 싶으면 뭘 써야 된다? 은이나 던을 써야 되는구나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이게 먹다는 동사라서 그래요. 형용사는 그러면 형용사는 또 다르대. 해보자. 맛있다 밥이야. 이번에는 맛있다는 형용사니까 맛있다 밥을 과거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다 대신에 뭐 써야 되니? 어? 맛있던인데? 맞네요. 맛있던. <laughs> 맞죠? 은은 안 되잖아. 맛있는 밥. 그러면 현재가 되기 때문에. 요 예문을 이해하시면 제일 좋고요. 안 되면 외워야죠 뭐. 내신에서는 근데 이거 철저하게 해야 돼요. 동사랑 형용사 서술격 조사이다. 서술격 조사이다. 똑같습니다. 서술격 조사이다도. 예문을 또 만들어 보면 학생이다 플러스 시절. 시절 명사니까 꾸미고 싶어. 어떻게 바꿔야 돼? 학생이 던 시절 이렇게 가야 되잖아. 학생인 시절 이런 말은 없잖아요. 되겠나? 학생인 시절? 좀 어색한데 학생이던 시절이 자연스러운 거야. 함지고에서는 어떻게까지 나온 적이 있냐 하면요. 지금 아까 이 예문에서 만약에 먹은 밥 이렇게 결합했잖아. 먹은 밥 이렇게 결합했으면 과거를 만들기 위해서 뭐가 결합한 거야? 은이 결합한 거죠. 근데 이 예문에서 니은이 결합했다 해서 틀렸다 이렇게도 선택지 나온 적이 있어요. 정확히는 관형사형 어미 은이 결합해서 과거 시제를 만들었다라고 해야 되는데 선택지에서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결합했다라고 해서 틀린 적도 있다고. 예, 여러분 형태소 구별하셔야 돼요. 동사 형용사에서 어간 어미 구별하셔야 됩니다. 어간 어미는 항상 기본형 떠올리라고. 먹다의 기본형, 먹다가 기본형이니까 먹은 하면 먹은 살려야죠. 제가 좋아하는 예쁘다 신발 어떻게 돼?
예쁜 신발하면 일단 니은이 붙는 거라고. 그죠? 근데 이거 예쁜 신발하면 형용사죠. 예쁜 신발하면 과거, 현재, 미래 언제야? 현재잖아. 그러니까 여기랑 안 맞아요. 얘를 과거로 만들고 싶으면 예쁘던 신발 해야 된다는 거야. 형용사는 던밖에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되니? 뭐 이 정도 해도 이해 못하면 다시 보세요. 다시 계속 이해될 때까지. 어려운 건 맞아. <laughs> 어려운 건 맞는데 할 수 있어. 됐죠? 그 다음에 어제, 아까, 이미 같은 부사어를 써서 높이기도 한다. 여러분 다시 얘기하면요, 쉽게 나오면요 그냥 이 문장을 보고 과거인지 현재인지 미래인지만 파악하면 돼요. 그건 쉬운 문제예요. 근데 난이도가 높아지면 어떻게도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아, 이건 부사어를 사용했네. 아, 이건 선어말 어미를 사용했네. 까지도 알아야 된다고요. 아, 관형사용어미 은이 붙었네. 관형사용어미 니은이 붙었네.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 됐죠? 그래서 과거가 됐네 까지. 알겠죠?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어려운 거 맞아요. 어려운 거 맞아요. 나만 모르는 거 아니니까 다시 보시면 돼요. 자, 현재. 자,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하는 거고요. 역시 동사랑 나눴습니다. 동사는 선어말어미 니은이나 는을 쓰고요. 아까는 뭐였니? 과거일 때는 선어말어미 은이나 니은이나 던이었죠. 그 다음에 형용사와 서술격 조사는 따로 없다. 아무것도 안 쓰여 있으면 현재인 거야. 되니? 그 다음 관형사용 어미 또 나눴습니다. 동사는 는, 형용사와 서술어는 은. 그 다음 오늘, 지금, 현재. 이거 그냥 바로 예문 볼게요. 이거는 또 얘기 안 하고. 나는 오늘 부사어 사용했습니다. 자, 부사어라는 거는 동사, 형용사 꾸미는 거야. 그래서 오늘이 줄넘기를 꾸미니 한다를 꾸미니. 나는 오늘 줄넘기, 나는 오늘 한다. 나는 오늘 한다. 그래서 부사어라는 겁니다. 자, 한다 형태소 구별해야 됩니다. 형태소 기본형을 생각해. 기본형. 뭐야 기본형이? 하다죠. 그럼 뭐가 결합한 거야? 니은만 결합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가 된 거예요. 지금 역시 부사어고요. 자, 읽는 역시 기본형 뭐니? 읽다. 그럼 뭐 결합한 거야?
다 대신에 는이 결합했잖아. 관형사의 어미 는이 결합했다 라는 겁니다. 책을 꾸며준 거니까. 읽다가 책을 꾸며준 거라고. 시제 파악이 1번이고요. 시제 파악이 1번인데 형태도 구별해서 뭐가 붙어서 시제가 구별된다까지 하시면 베스트. 여러 번 보세요. 여러 번. 다음 미래 똑같습니다. 미래 시제는 사건시보다 발화시가 뒤에 온다. 역시 그려보시면 되고요. 미래는 선어말어미 get, 밥을 먹겠다 하잖아. 선어말어미는 되게 쉬워요. 과거 밥을 먹었다. 현재 밥을 먹는다. 미래 밥을 먹겠다. 동사. 맞죠? 형용사는 좀 다르다 그랬죠? 예쁘다. 똑같이 과거, 현재, 미래. 예쁘다 과거는 예뻤다 똑같죠? 현재는요? 예쁜다가 없잖아. 표지가 없다 그랬어. 미래는요? 미래는 뭐라고 해야 되니? 똑같잖아. 예쁘겠다. 됐죠? 구별하세요. 관형사용어미 리을. 나 리을의 의존명사 것, 을 것으로 쓴다. 예스럽게, 옛날스럽게 표현할 때는 으리 같은 것도 쓰고 내일 장차. 장차 썼죠? 되겠다. 이건 너무 쉬워요. 내일까지는 쉽죠? 만날 것이다. 만나다, 만나다를 미래로 표현한 거라고. 만날 것이다. 이루리라 또 미래입니다. 상식이에요. 그러니까 시제를 파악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 너무 뻔하다고요. 그냥 읽어보면 한국인이면 다 느껴. 뭘 배워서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무엇을 사용해서 무슨 시제를 나타내고 있다까지 가면 되게 어려워요. 용어가 낯설기 때문에. 알겠죠? 관형사형 어미를 부사형 어미로 바꾸고 뭐 이러진 않을 거야. 그건 너무 치사하니까. 근데 뭐를 사용해서 무슨 시제를 나타낸다까지는 정리가 돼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밑에 요 정리가 돼 있는데 뭐 했던 거 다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여기서는 조금 더 심하네요. 과거 시제 아덧은 현재나 미래도 쓰인대. 헐, 대박.
이제 다 왔다. 현재예요. 너 이제 용돈은 다 받았다. 동생한테. 동생이 뭘 잘못한 거야. 숙제 안 했어. 학원에서 전화 왔어. 그리고 얘기하는 거지. 너 이제 용돈은 다 받았다. 앞으로 못 받을 거다. 미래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앗, 어이 쓰였는데 이렇게 현재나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 다음, 와, 이건 너무 어려운데요. 현재는 형태는 현재지만 보편적 사실이나 미래에 예정된 일일 때도 쓰인답니다. 지구는 돈다. 니은다는 원래 현재잖아. 성적표가 나온다. 니은다 현재인데 미래죠. 의미상은. 선생님, 그럼 이거 현재라고 해야 돼요? 미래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겠니? 미래라고 해야 돼요. 의미상 미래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진행과 완료예요. 진행과 완료. 영어에도 있잖아요. 그죠? have pp. 조금 다르긴 한데. 자, 진행은 ing랑 똑같습니다. 진행은. 그래서 동작이 이어지고 있어. 그래서 자, 외웁시다. 보조용언. 뭐 이 보조용언은 그러니까 이런 문법적 의미를 다 따지면 너무 힘들어요. 그냥 그런 게 있구나 하시고요. 고있다, 아가다, 어가다를 그냥 외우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고있다, 아가다, 어가다. 아가다, 어가다는 똑같은 거야. 가다 하시면 돼요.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해가다. 그 다음에 면서. 읽어보시면 알아요. 이것도. 마르고 있다, 뭐뭐 하고 있다. ing죠. 흔들면서 ing라고. 진행은 ing라고 보시면 됩니다. Ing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별로 어려울 게 없고요. 그 다음, 자, 완료는 동작이 끝난 겁니다. 근데 영어랑 조금 다르게 끝났거나 지속될 때 사용하는 거. 끝났거나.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 하고 있어야 되잖아. 영어에서 have pp는. 모르나요? 영어가 더 쉬운 거 아닌가? 근데 우리는 이미 끝난 것도 완료형이라고 해요. 근데 뭐 말 자체는 맞잖아. 이미 과거 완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여기서 완료라는 거 과거 완료랑 현재 완료가 다 포함되는 거지. Had pp인가? 암튼 그딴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역시 아 있다, 어 있다, 아버리다, 어버리다. 연결어미는 고서. 문장 보고 이해되면 별거 아닌데요. 안 되면요, 외우라고요. 내신 암기를 해야 되니까. 그쵸? 창밖에 낙엽이 쌓여 있어요. 봐. ing는 이게 ing인지 아닌지만 파악하면 돼. ing야? 쌓이고 있다. 아까 고 있다죠. 쌓이고 있어요 해야 ing잖아. 그럼 완료다. 이렇게 보는 거야. 말라 있다. 마르고 있다 하면 ing. 흔들고서, 흔들면서. 구별되겠죠. 구별하는 게 구별해야 되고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고칠 수도 있어야 됩니다.
밖에는 비가 내리다. 역시 기본형 생각하세요. 기본형 뭐니? 내리다잖아. 그죠? 그럼 중간에 뭐가 들어간 거야? 중간에 니은이 들어갔죠. 선어말어미 니은. 됐니? 어제 엇. 오후에는 강한 바람이 불겠 미래. 자, 진행으로 바꾸면 그리고 있다. 그죠? 은서가 그림을 그리고 있다. 어가다. 그려간다. 진행. ing잖아. ing. 완료. 엎드려 있어야 돼. 엎드려 있다. 엎드려 버렸다. 완료. 됐니? 좀 어려워요. 이게 마치 뭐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 이게 진행처럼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자, 지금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는 항상 시험에 그대로 출제되면 제일 쉬운 거야. 그러니까 이거조차도 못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꼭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요까지 해서 끊고요. 뒤에 거는 다시.